대구시가 대구형 골목상권 활성화 중장기 사업 추진을 통해 2021년부터 2025년까지 120개소 이상의 골목상권을 조직화하고 지역 경제 활력 회복을 적극 도모할 계획입니다. 이번 대책은 일시적, 단발성의 자금 지원 위주의 지원 정책을 탈피하고 골목경제의 체질 개선을 위해 지속 가능한 대구형 골목경제권 구축에 주안점을 두고 추진할 예정으로 골목상인인 소상공인들과 대면 접촉을 확대하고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여 자발적인 참여 의지와 역량을 키워나가는 방향으로 추진할 계획이며 특히 대구 골목상권 활성화 추진단 및 골목경제닥터 구축 운영 등 골목상인과 유관기관 전문가 그룹의 광범위한 참여를 통한 거버넌스의 구축으로 효율적이고 내실 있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대구형 골목상권 활성화 사업은 골목상권의 기반 조성 및 조직화, 골목상권 안정화, 골목상권 특성화 및 자생력 강화 등 세 단계로 추진되며 특히 1단계 사업 연도 내 1단계에서 3단계 사업을 병행 추진하며 5년 안에 120개소의 명품 골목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1단계 사업인 GIS의 기반으로 대구의 골목상권 현황을 심층 분석하여 성장 가능성이 있는 골목 경쟁권을 도출하고 올해 31곳을 시작으로 2025년까지 120개소의 골목상권의 법인화 및 조직화를 지원하며 조직화된 골목상권을 대상으로 교육과 컨설팅, 마케팅, 브랜드 개발을 지원하며 기초 인프라 등 소규모의 환경 개선도 지원하며 향후 명품 골목으로 발전하기 위한 기반을 차근차근 다져나가게 됩니다. 2단계 사업인 컨텐츠가 보강되는 프리 명품 골목 단계로서 골목 상권별 테마에 따른 스토리를 발굴하고 상인 리더 육성, 컨설팅 기반의 중규모 환경 개선 지원, 문화 컨텐츠 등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활용한 특화거리 조성, 디자인 개발 및 유통구조의 개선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3단계 사업인 골목 활성화 아이디어 공모와 골목 크리에이터 활동을 통한 명품 골목 조성, 골목 상권 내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설립, 골목 상권 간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공동사업 지원 등 자생력을 가진 명품 골목을 본격적으로 조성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 골목 경제활성화 추진단 활동의 일환으로 지난 25일 정해용 경제부시장 주재로 대구형 골목상권 활성화 중장기 사업계획에 대한 세미나를 개최하고 대구 골목상권의 활성화 방안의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소상공인은 지역 서민경제의 모세혈관과 같기 때문에 대구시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대구형 골목상권을 육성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였습니다.